잘못된 다이어트의 함정. 살은 빠졌는데 건강은 망가졌어요. 여러분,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? 약으로 살을 빼면 체중은 줄지만 몸은 망가져요. 다이어트는 체중이 아니라 대사의 문제예요. 굶으면 근육이 먼저 타요. 피로하고 우울하고 불면증이 오죠. 몸은 살려야 한다고 느껴서 결국 요요가 찾아와요. 한 달 십 킬로그램 빠진다는 다이어트 약, 그건 지방이 아니라 수분과 건강을 빼는 거예요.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해서 심장이 두근거리고 불면, 불안, 우울증까지 올 수 있어요. 진짜 다이어트는 빼는 게 아니라 살리는 것이에요. 근육을 살리고 대사를 살리고 몸의 회복 리듬을 살리는 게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예요. 약으로는 절대 건강을 살 수 없어요. 잘못된 다이어트에 대해 궁금하다면 채널 영상을 확인하세요.